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TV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코스닥 종목 드림시큐리티입니다. 자, 종목명만 들어봐도 어떤 종목인지 아시겠죠? 네, 보안 솔루션 공급과 SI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통합 보안 전문 기업으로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슈가 된 내용은 카카오뱅크 IPO 관련해서 급등이 한번 나왔어요. 이 회사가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 상장 관련주로 묶여져 있죠. 하반기에 카카오뱅크나 카카오뱅크 둘 중에 어느 게 빨리 IPO를 할지 모르겠지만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 이 동사가 이제 보안을 담당하고 있죠. 그런 점에서 상장 관련주로 묶여져 있고요. 그리고 이 회사 자체가 앞으로 미래 성장성이 있는 어떤 4차 산업의 중심이 되는 기업의 어떤 업무를 맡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물 인터넷 관련주 또는 5G 관련주, 그리고 블록체인 관련으로 어떤 테마가 급등이 나올 때 대장주의 역할로 많이 움직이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백신 여권 관련으로 묶여 있고요. 여러 가지 이 회사의 어떤 테마가 많이 엮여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실적주예요. 실적주. 최근 이제 시장이 이제 코스닥 실적주로 집중이 되고 있죠. 현금이 그쪽으로 쏠리고 있고 관심이 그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 자체가 2019년 대비 매출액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고요. 영업이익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지만 아직 시세를 주지 않았다는 점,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전 세계가 이제 4차 산업으로 가파르게 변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동사의 미래는 아주 밝아 보이고요. 지금도 아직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회사 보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드림시큐리티 시가총액 2,600억 좀 됩니다. 액면가 100원이고요. 발행 주식수 5천만 주입니다. 자, 대주주 현황 범진규 외 4인 요 35%좀 들고 있네요. 회사 물량하고 이렇게 하면 40%쯤 묶여 있네요. 자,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가장 중요하죠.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 연간으로 볼까요? 자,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 매출액이 2016년부터 보면 원래 이 회사 자체가 보안 솔루션 회사는 매출액이 크진 않아요. 2천억, 200억, 240억, 280억, 280억 이렇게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이렇게 흘러가던 회사인데 2020년에 엄청난 성장세를 보였어요. 매출액이 거의 한 5배 정도 올랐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작년 대비 19년 대비 약 7배쯤 올랐죠. 엄청난 성장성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주가는 아직 시작점에 불과하다, 이런 판단이 되고요. 자, 자산도 많이 늘어났고요. 부채가 늘면서 많이 늘어났네요. 자본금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부채 자체가 많이 늘어났네요. 부채가 많이 늘어났지만 유보율 자체가 많이 올라주면서 위험한 위치는 아니고요. 유보율도 괜찮은 편이고 부채는 조금 많지만 위험하진 않는 구간입니다. 자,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이날 4월 6일 날 급등이 나왔어요. 대량 거래, 역대급 거래량이죠. 역대급 거래 대금에 제가 집중을 하라고 좀 자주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날 지금 거래 대금이 4,300억이 들어왔어요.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이 시가총액이 2,600억이고요. 아까 전에 40% 정도가 고정 물량으로 빼면 나머지 60%가 유통 물량인데요. 이날 지금 이 유통 물량이 약 한 1,500억 좀 되겠네요. 이날 지금 4,400억 가까이가 들어왔거든요. 거래가 돌았어요. 이날 거래가 돌면서 주가는 고가 패턴 놀이를, 이렇게 고가 패턴을 유지를 하다가 이 장대 음봉과 함께 아래 구간으로 이제 흘러내리는 모습 보입니다. 지금 이게 아주 좋은 위치예요. 자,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하는 구간이 아니고요. 눌러줘서 지지하는 모습, 21선 지지하는 모습, 이 거래량이 들어오고 이 고가 패턴 뒤 눌러주는 위치에 21선 지지가 나오고 도지 캔들이 이틀 이상 발생했다. 이런 위치가 참 매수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주가의 가장 중요한 위치가 이 구간이었죠. 이 구간. 이 구간대 줄여서 한번 볼까요? 자, 이 구간대 5,000원대, 5,000원대가 아주 중요한 위치였어요. 이 드림시큐리티가 5,000원대가 아주 중요한 위치이고, 이 구간을, 마의 구간을 뚫지 못했지만 대량 거래와 함께 이 구간을 뚫어버리고 이제 이 5,000원대 초반에 지지 구간에 21선 지지가 나오고 도지 캔들이 나오고 버텨주는 모습, 거래량이 말라있는 모습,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매수하기 되게 유효한 자리고요. 이 역대급 거래대금, 이 거래대금은 지금 외봉상으로 끝날 거래로는 보이진 않고요. 주봉 한번 보고 설명드릴게요. 자, 주봉 한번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019년, 18년 매출이 280억, 280억이죠. 그런데 2020년에 거의 5배 가까이 올랐어요. 매출액이 1580억. 그런데 볼게요. 자, 2018년부터 하락했던 게, 자, 2019년 한번 볼게요. 2019년에 주가가 거의 4,500원, 4,000원 선에서 거의 노네요. 4,000원 선에서 놀던 주가인데 지금 보세요. 2020년에 매출이 그렇게까지 가파르게 5배 이상 성장을 했는데 시세를 안 줬어요. 여기서. 그렇죠. 보이시죠? 2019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2019년과 2020년에 매출액 자체가 이렇게 크게 성장세를 보였는데 주가는 그 위치로 그대로, 그러니까 시가총액 자체가 2600억이라는 시가총액이 여기서부터 이까지 똑같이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죠. 말이 안 되죠. 그러면서 이번에 역대급 거래 대금이 나오고 이 2년 동안의 지루한 박스권을 뚫어버렸어요. 여기서. 의미 있죠. 아주 의미 있는 모습입니다. 뚫어버리고 지금 박스권 상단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 구간에서 6,000원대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빠지는 모습, 지금 지지하는 모습 나오고요. 이 구간에서 이제 우상향 패턴으로 이제 돌려버렸어요. 돌려버렸기 때문에 어떤 이 흐름을 가지고 직전 고점이죠. 신고가 영역 9,000원대, 9,500원대 한번 거래량 동반해서 도전해봅니다. 이 회사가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아주 높게 보이고요. 근데 이렇게까지는 큰 이제 흐름 자체가 저희들이 이 예상 시나리오를 잡고 들어가는 거지만 어느 정도 구간에서 밀리는 모습이 나왔을 때는 수익을 실현하시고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모습, 이 중요한 위치 두 번째 박스가 나오겠죠. 자, 어떤 모습이냐 하면 이 박스에서 다시 한번 어떤 박스가 형성이 되고 이 안에서 다시 조정파가 나온 뒤 다시 한번 힘을 가지고 올라가야지 되지. 여기서 가파르게 이렇게 바로 가지 <laughs> 못해요. 이렇게 가려고 하면 아주 진짜 작전 세력들이 마음 먹고 날려버리는 거겠죠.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지금 봤을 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회사 자체의 성장성이 커졌는데 이제 저평가에서 제대로 된 자기의 이제 시가총액을 이제 찾으러 가는 길, 이제 시작 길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1차트 한번 보시면 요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의미 있는 거래 대금에 21선 지지가 나왔을 경우에는 여기서 지금 분할 매수 이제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고 만약에 이제 장이 안 좋아서 흐르는 모습 보였다. 그러면 추가 매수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 매수 계속 하시고 구름대까지 지지가 오진 않을 것 같은데 구름대까지 지지가 오더라도 매도하지 마시고 보유하는 영역으로 가시면 충분히 이 직전 고점 탈환한 뒤 신고가 영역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커 보입니다. 자, 드림시큐리티 대박 수익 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